안냐세요 여러분. 종강한 바로 다음 날이에요. 아직 안 치웠긴 한데.
방금 마지막 진짜 제출까지 제출하고 저 진짜 종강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띵가띵가 놀다가 아침 동안 코스트코를 갈 건데 코스트코를 갈 거예요. 그러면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랜만에 팟이 더 맛있는 것 같다. 근본은 팥인 건가? 안 보이네. 안녕하세요. 왜 갑자기 한겨울에 반팔을 입었냐면 오늘 원데이 클래스 하러 갈 거거든요. 그 그릇이랑 접시, 아니 그릇이랑 컵 만들기. 이거를 원래 여기를 2년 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종강하고 할 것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된 김에 다녀오려고요. 여기다가는 더 콜디스트 모먼트 후드 집업 입고 갈 거예요. 근데 이거 기모가 없긴 한데 어차피 뭐 실내에만 있다 올 거니까. 바지는 이거 입었어요. 리트리버 플러크. 엉덩이가 귀여운 바지.
오랜만에 AA 가방 들고 가려고요. 키링은 뭐 달지?
너무 멀리는 좀 그렇고 1박 2일 아까워가지고. 내년에 애들 그걸
마포구로 뽑았어. 혼자서 올라가는.
<laughs>
오, 잘하셨는데요? 두께가 아주 일정하네. <laughs> 조금만 더.
잘하셨는데요? 이 방향으로만 조금만 더 밀어주세요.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이제 떼주시면 됩니다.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 되셨으면
이게 뭐지? 뭐야?
무슨 영상마다 택배를 까는 것 같은데 맞아요. 다 먹어서 또 시켰거든요. 아, 가위가 힘드네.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패키지를 안 시켰어요. 왜냐면 저는 달달한 게 취향인데 이번 크리스마스 패키지는 달달한 게 별로 없더라고요. 전 얘는 맨날 8일치로 사거든요. 얘를 요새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바티칸이랑 데소로바, 제가 맨날 말하는 F북 두 가지. 그러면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집에만 있는 날인데 이거 어제 산 거 하려고 가져왔어요. 맨날 인스타 보면서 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바지 귀엽죠? 아, 이거 색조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나이키거든요. 나이키랑 이거는 테켓. 이게 재작년 건가 작년 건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근데 너무 꼬질꼬질해져가지고 그냥 집에서 입고 있어요. 잠옷으로. 초점. 근데 이거 나 이쑤시개 없는데? 이쑤시개 없이 만들 수 있겠지? 야무지게 녹여주는 중. 핑크 먼저. 물기는 대충 옷에 닦을게요. <laughs> 슈 머리 핑크. 얼굴이구나. 저 망한 것 같아요. 저 다 했다. 이거는 안 쓸게요. 다 했어요. 이제 얼리고 올게요. 짜잔! 이게 뭐냐면요, 하트 티라미수에서, 내가 안 보이네. 하트 티라미수에서 저한테 티라미수를 보내주셨거든요. 이게 맛이 오리지널, 카라멜, 얼그레이 피스타치오, 쿠앤크, 밤이었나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피스타치오를 너무 사랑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피스타치오랑 오리지널로 보내주셨습니다. 하트 티라미수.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요게 오리지널이고 이게 피스타치오예요. 이제 까볼게요. 이렇게 스푼도 들어있더라고요. 막 영상 보니까 이걸로 막 깨먹던데. <laughs> 일단은 오리지널부터. 제가 이거 한번 떨궜어가지고 사실 가루가 막 날리네요. <laughs> 와, 진짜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영롱하다. 이게 피스타치오고 이게 기본이에요. 으아따, 맛있겠네. 이것도 주셨거든요. 데코펜. 그래서 이거 이용해가지고 레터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곧 크리스마스니까 하나는 크리스마스 관련된 걸로 하고 하나는 저희 종강을 축하하는 기념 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종이 호일에다가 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망치기 싫으니까 슈는 망했기 때문에 얘라도 살리자는 심정. 짠! 어때요? 진짜 귀엽죠? 요거는 Happy Xmas 만들었고 요거는 옆다가 슈를 올려놔가지고 슈가 종강을 축하해주는 컨셉.
이렇게 해서 이제 슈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진짜 개망했거든요. 심지어 살 하나 떨어졌어요. 이게 뭐예요? 다들 어떻게 예쁘게 하는 거지? 아, 역시 이 쑤시가 있어야 됐어. 지옥에서 온 슈잖아. 나는 이제 Happy Xmas 그리고 종강을 축하하는 슈. 너무 귀엽죠? 귀엽다 해주세요, 제발. 따단. 기본 먼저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깨보겠습니다. <laughs> 엄마 죽었다. 물티슈! 물티슈 매니저! 아니, 저 진짜 이거 너무 궁금했거든요. 저 티라미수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게 보니까 일단 먹고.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네, 설명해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번 크리스마스 때 연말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맛있다. 얘도 커피 시트가 있구나. 아씨, 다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짱구 영화를 보러 갈 거예요. 근데 이제 보러 가기 전에 랜디스를 먹을 거거든요. 오. 아, 저 그리고 반지 샀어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반지 발견해가지고 샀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반지는 여기 거입니다. 예쁘더라고요. 저는 실버 반지 너무 좋아해서. 모자는 나고클. 보들보들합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패딩은 노매뉴얼 숏패딩 입고 갈게요. 진짜로? 아! 가방은 또 예스아이씨 가방이랑 퍼글러 데리고 갈 거예요. 그치? 맛있을 것 같지? 이거는 별로.
난 맛있어.
얘도 있습니다.
안에 크림 두근두근? 근데 딸기가 생딸기 올라가 있네. 오, 많이 있네? 오, 맛있겠다. 서울우유 딸기우유? 역시 나는 가짜 딸기가 좋아. 맛있어. 너무 큰데? 진짜 천천히 먹어야 돼, 우리.
초코야.
맛있겠다.
이건 맛있겠네.
응.
응! 많이 먹으면 맛있는데? 던킨? 그 맛인데 그건데? 던킨 도넛에서 약간 좀 빵이 촉촉한 느낌? 아, 사시미, 닭다리살?
이틀 연속 치맥.
2차 양념치킨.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집에 왔는데 뭐야, 왜 이렇게 갑자기 꼬질꼬질해졌어?
오늘은 일산 킨텍스에 갈 건데요. 거기에 그 아는 분 있어가지고 볼 겸 문구점 구경할 겸 갔다 오려고요. 옷은 어제 띠로리 소프트에서 산 티 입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가방은 오랜만에 미스치프 메고 갈게요. 오.
어디야?
오늘 사온 거를 까보도록 할게요. 저 킨텍스 간 게 이거 체리님 보려고 간 거거든요. 오직 당신만을 위해. 짜잔! 너무 귀엽죠? 이거 마지막 하나 남았대요. 근데 제가 사왔어요. 귀여워. 아, 사진 찍어야 되니까 뜯진 않을게요. 그리고 이거 무조건 살라 했던 거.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옹 언니 만날 거고요. 끼끼는 여기다 붙여줬어요. 오늘 요 가방 메고 갈 거라서. 춥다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패딩 입고, 아 그리고 오늘 진짜 오랜만에 티치를 가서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겠다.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이건 뭐지? 뭐가 날아다니잖아요? 아닌가? 아니야, 내가 거울 더러운 거구나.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어제 폰 케이스 꾸몄어요. 근데 얘가 잘 안 보여요. 그립톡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진짜 가격 괜찮네? 그치? 언니도 빨리 한 마리 사. 지금 집에 왔거든요? 미친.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언니 미친 거 아니냐고.
마트 탐방.
Yeah.